아직도 월보험료로 눈탱이 맞고 계십니까? 신속정확친절 윤대리 소속사 전화주세요. 정확합니다. 아, 아파.
네, 충성. 자, 커피를 들고 있어서 인사를 좀 드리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뵙습니다. 여러분들 저 안 잊고 잘 계셨죠? 명절 어떻게 잘들 보내셨는지요? 네, 저도 어제까지 좀 쉬고, 푹 쉬고, 잘 보냈습니다. 명절까지 잘 보냈고요. 자, 금일은 2021년 9월 24일 금요일입니다. 자, 현재 시각은 3시 20분입니다. 3시 20분. 아, 정말 탁송이 명절 지나고 나서 단가라든지 뭐든지 이게 손해 가는 게 없어서, 네, 그래서 어저께까지 제가 이제 업무가 있어서 개인적인 볼일이 있어서 쉬었고요. 오늘도 뭐 좀 오전부터 보고 있었는데, 정말 소나기 하는 게 없네요. <laughs> 자, 그리고 콜 하나 잡았습니다. 자, 이거 4시 출발인데 지금 와도 된다고 하셔서 동네 근처에 있는 거 잡았고요. 자, 평촌 그 관양동 포드 전시장으로 갑니다. 가격은 25,000원이고요. 일단 거기 가서 우리 어디고 가자고 우리 떠구리 형님 만나서 저녁 식사 후에 이제 오늘은 대리콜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오랜만이라서 영상 찍는 것도 조금 어색하고, 네, 오늘 잘 될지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오늘도 최선을 다할 테니까 끝까지 응원해 주시고 많은 댓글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평촌에서 다시 영상 이어갑니다. 아, 오랜만이라 어색합니다, 많이. 자, 좀 이따 뵈시죠. 잠시만요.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4시 20분 딱 됐습니다. 자, 관양동 착지 굉장히 좋죠. 네, 이쪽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자, 요거는 제가 외곽 타고 왔기 때문에 900원 그냥 톨비 내서 왔고요. 잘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디고 가자고 우리 떠구리 형님 회사 바로 맞은편이기 때문에 만나서 이제 뭐 금방 이제 퇴근하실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저녁 먹고 좀 이따가 이제 대리콜부터 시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콜은 있어요, 근처에. 네, 뭐 도곡동 가는 거, 근데 도곡 지금 못 가고, 네, 만만치는 않지만 일단은 카카오는 하나도 없네요. 일단은 좀 이따가 대리콜 잡고 오늘 스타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네요. 오랜만이라 되게 어색해요, 저도 지금. <laughs> 자, 좀 이따 올게요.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은 5시 20분 됐습니다. 자, 콜 하나 잡았고요. 네, 인덕원에 있다가 버스를 타고 여기 넘어왔습니다. 자, 신정동, 막혀서 안 갈라 그랬는데 5만원까지 올라서 요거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또 아파트가 또 저 안쪽에 있어서 빠르게 좀 빨리 걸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신정동 갔다가 저는 바로 여의도로 그냥 나갈 거고요. 여기부터 또 좋은 콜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래 이거 잡기 전에 탁송콜 요거를 하나 잡았었는데 요게 취소가 됐어요. 취소가. 아이고. 자, 좀 이따 뵈시죠.
여보세요?
네, 청주 성화동 가는 탁송기사입니다.
그거 다른 콜 잡혀가지고 취소할게요, 사장님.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6시 49분 됐습니다. 자, 신월동 잘 도착을 했고, 와, 확실히 금요일답게 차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막혀서 지금 도착했습니다. 그래도 5만원이면 지금 시간 어차피 한번 겪어야 될 거 빠르게 잘 겪어서 온 것 같고요. 자, 주변에 콜이 지금 현재 5km에는 없고요. 신정역에서 이거 좀 아니다. 네, 저는 여의도로 갈 생각을 갖고 있는데, 뭐 가다가 좋은 콜 있으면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이따 뵈시죠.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은 9시 48분입니다. 자, 여의도에서 거의 몇 시간입니까 이거? 어우, 한 2시간, 2시간 20분? 이 정도 죽었어요. 아, 요거 하나 보십시오. 자, 춘천 요거 놓쳤어요 제가. 아, 너무 아깝네요. 자, 정말로 단가들이 다 빠지는데도 불구하고 다 빠져서 기사님 수도 많았고, 그래서 자, 어쩔 수 없이 요거 갑니다. 예, 정자동이고요. 자, 금액은 35,000원. 거기 가서 이제 콜파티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그거 잡고 딱 마감, 예, 콜파티 마감하면 딱 될 것 같아요. 밤에 콜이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노려볼게요. 자, 정자동에서 뵈시죠. 잠깐만요. 윤대리입니다. 자, 현재 시각 12시 26분입니다. 아, 아직도 정자역이고요. 아, 이 콜지로만 움직이면은 참 이게 오늘 콜이 진짜 없네요. 그래서 아직도 콜을 못 잡고 있고, 아까 그 도착하자마자 간석 오거리를 눌렀는데 안 잡혔어요. 이게 지금 설상가상으로 배터리도 없어서 이거 보십시오. 충전하고 있습니다.
아, 미치겠네요. 진짜 콜 진짜 없네요. 오늘 너무 힘듭니다. 어찌됐건 지금 정자역에서 계속 대기하고 있고, 뭐라도 나오면 빨리 움직이겠습니다. 그 의정부는 제가 두 개를 버렸어요. 5만원짜리였는데 그거라도 갈 걸 그랬습니다. 아, 힘드네요 확실히. 네. 제가 혹시라도 금액이 좀 빠지는 것 하더라도 좀 오늘만큼은 좀 <laughs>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집중해서 콜 잡고 올게요. 잠깐만요. 자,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1시 40분 됐습니다. 야, 오늘 정말 힘듭니다. <laughs> 정말. 아, 제가 너무 오늘 안일하게 생각한 것 같네요. 아, 참. 네, 다행히 부천 중동 떴습니다. 이거 왠지 저번에 모셨던 분 같아요. 느낌이 그렇습니다. 저 마스크 선물 주신 분이 계신데 하여튼 그분 같은데 35,000원. 저번에도 35,000원에 제가 새벽에 잡고 갔었거든요. 자, 요거를 마지막으로 오늘은 바로 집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복수전 준비해서 머리 잘 짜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너무 진짜 안일한 모습 보여서 너무나 죄송하고요. 콜이 안 받쳐줘요. <laughs> 아, 너무 힘들었습니다. 어찌됐건 내일 저는 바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부천 가서 바로 집에 갈게요. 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